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미끄러워. 발가락 가져가지고.
입맛 따, 입맛 따시는데?
안 돼! 안 돼! 어, 먹는 거 아니야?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나나 봐.
네.
무서워, 군이 무서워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떨어?
이, 이런 반응 있었어? 군이?
없었어. 이렇게 뚱이 봤을 때도 안 이랬는데.
군이야, 군이 왜 그래?
어, 떠는 것 같아.
군이 일로 와, 군이 일로 와, 군이야,
무서운가 봐.
음.
군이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뭐 어떻게 떨어? 자존심
야, 군이야,
어, 그런가?
상한 거야. 얘한테 무서운 게.
군이 일로 와, 군이야,
군이 무서워? 뭐가 무섭니, 이게?
아니 근데 되게 궁금해한다.
좋아서 그런 건가?
응.
근데 계속 관심이 쟤한테 있어. 못 본 것 같아.
응.
너무 신기하다.
군이야.
처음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어. 처음 보는 적이니까.
응.
얘
처음, 처음 먹어본 거지.
맛볼 수 있었.
여기 날아가서 여기 앉아봐. 응? 빠꾸가. 빠꾸가 먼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이뻐 죽겠네, 정말.
어, 진짜 빠꾸가 좋아하는 관상인데, 이거? 왜 이렇게 털, 막 기다란 거, 주름. 네가 좋아하는 거 다 모여있어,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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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손 올라가 너무 신기해.
음, 괜찮아.
뽀뽀해줬어.
빠빠.
저 이거 나중에 단톡방에 올려.
빠빠.
어머,
얘도 웃겨. 얘 왜 안 쪼냐고.
응.
너무 신기해요.
빠꾸, 마음에 들어?
어머머머머머머!
<laughs>
뽀뽀한 거 아니야?
어머, 얘도 핥아줬어.
어, 뽀뽀하는 거 같아. 이건 깨무는 게 아니라.
얘도 맛본 거 같은데?
어머, 너무 신기하다.
진짜 깨물면 아파.
어.
근데 나 깨물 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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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만 해.
그러니까 그렇게 깨무는 거야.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이제 꽉 깨물까봐.
좋아, 좋아. 아, 괜찮아요.
꽉 깨물면 아프단 말이야. 안 돼.
한번 줘봐봐봐. 괜찮은 것 같아.
얘, 얘도 핥아줬어.
어, 핥아주는 것 같아, 서로.
혀 내밀면 핥는 게 맞는데. 이거 주름이 너무 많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어. 마음에 들어.
어머머머머머머,
빠꾸 타입이야.
어머머, 귀여워.
코 청소해줄 거야?
악어새, 악어새. 군이새.
군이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웃긴다.
둘이, 난 얘가 얘도 웃겨 이제.
너 가만히 있냐?
아니, 둘이, 어, 진짜.
까불이가 교감하는 거 같잖아. 너도 고생이 많다. 그래, 우리래도 잘 지내자 막 이런 건가? 야, 여기 비듬 묻었어.
어머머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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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아먹는데 그냥? 안 깨미네.
어.
혀를 내밀잖아.
이때 웃기게 얼굴 한번 덥석 물면 되게 웃길 것 같아.
아니, 근데 되게 지금,
딱 깨밀까봐 무서워 나는 지금.
깨물진 않더라도 한번 입에 넣었다.
근데 깨밀진 않는 분위기인데.
음.
웃긴다.
음. 너 뭐 발견했니? 입에 뭐 먹고 있는데 진짜. <laughs>
코딱지 먹는 거 아니니?
너 코딱지, 너 입 안에서 뭘 굴리는 거야.
군이 코딱지? 군이 악어새라, 코딱지.
아니, 혀, 입에서 뭘 굴렸어 지금. 이게 해서 먹는 건데.
군이, 군이 코딱지. 군이 악어새 아니야?
어, 군이 이제 코 안 보는 것 같다.
음.
음.